그럼 그 몇 년 전 마지막 나 플레이 시간 언제였지? 삼, 삼 년 전, 이 년 전 그대로야?
아, 아니 민경 몇 판에서 다이아야?
나 다이아 못 갔어. <laughs>
아, 뭐야? 아니 진짜 누가 보면 어딘데?
형 어딘, 형 몇 판 했는데? 몇 판 했는데? 몇 판 했는데?
나 지금 한 몇 판 했지 볼게. 아, 스무 판 했나?
형 아이디 뭔데?
네클릿, 네클릿.
아.
아, 스물다섯 판이나 했네. 플레이 이에 칠십팔 점.
어?
<laughs>
뭐 여러 가지 하네.
아이, 뭐 나는 뭐 그 뭐 대장군만 하고 그러진 않아.
아, 아이 그리고 형.
너네 미드 네클릿으로 부캐 돌렸구나.
아니 형, 형, 형 그래도 스무 판밖에 안 했잖아.
아,
저 형,
아니 너네 미드
음,
저 형 존나 많이 했어.
네클릿으로 한 오십 판 한 것 같은데?
알아. 너 동숙이 백 판에서 백 판.
어, 이거 왜 안 돼?
저 형 백 판 가까이 했어. 와.
이거 왜 안 돼?
어?
야, 구십 판하고 플레 사가 어딨어, 세상에.
형 그래도 한잔해.
있어?
방송했겠지, 방송.
아니 옆이야 너 어딘데 너는?
형이 그래도 나,
나 뭐 다이아는 한번 찍어봤지.
나보다 스물 많아.
뭐 플레이 정도 찍.
난 마스터야!
그 언제 좀 마스터 할 거야. 그 지금 어딘데?
진짜 그 롤체 암흑기 시절.
구십 판 안에 내가 올라갈게.
진짜 최대 암흑기 시절. 진짜 롤크리트들도 다 등 돌리고 떠나던 시절.
심술이 잔뜩 났네?
그 시절 그 자야 래뽀조트, 자야 사팔이롤 대깨로 그냥 씨발 빠친코만 D 누르면서 돌리저, 돌려제끼던 시절. 역대급 빈지 진짜.
아, 그때?
어, 야, 왜 이렇게 무섭냐?
어! 그때 그 티에프티 갤러리 사람들 난리 났었다니까.
무섭고 있냐?
나 접는다 이러면서 다 접는다 선언했어. 저 형 마스터 찍는 거 보고, 저 형 마스터 찍는 거 보고 다 현타 와가지고 와,
그게 열등감이었어! 너 같은 애들의 지, 지는 백날 지는 백날 아득바득해도 다이아도 버겁게 나는 데는 마스터다니까는.
다른 사람 화면 일도 안 보고, 다른 사람 화면 일도 안 보고, 서풍도 안 보고, 지 화면만 그냥 lock on돼서 지 것만 하는데 마스터 간다.
저게 열등감인 거야.
와, 역, 역대급 이건 망게임이다. 다 사람들이 그때 지표로 썼어 형을. 봐라, 이게 망게임이지. 형 딱 보여주면서, 형 전적 보여주면서, 형 그 아이디 딱 보여주면서 봐라.
열등감이라고. 지들은 아무리 해도 못 따니까는. 그리고 그
근데 그때, 그때 몇 판하고, 몇 판하고 마스터야?
그땐 진짜 암흑기였어. 어.
그때 백 판도 안
몇 판하고 마스터?
그냥 빠친코 돌리던 시절.
했어. 한 칠십, 칠십 판?
어?
칠십 판?
그냥 사팔만 내비우고 그냥 운영 따위 없어.
승률도 삼십, 승률도 삼십 퍼센트. 세 번 중에 한 번 우승.
그냥 그냥 돌거부 끝나면 다 같이 D 누르는 거야 그냥. 하루 종일 D 누르면서 자야 뽑고 뽀삐 뽑고 어?
아니
레오나 뽑고
자,
그래도
이지랄하는 거야.
자르반, 다리우스, 신짜오, 마스터이.
그걸 이백칠십오 판 하는 거야 그를.
저게 열등감이야. 지는 그 혼자 돌려도 못 따니까는 보면서 아 이딴 새끼도 마스터인다면서 자, 슬픈 거야.
<laughs> 그렇게 해서 가느니 난 차라리 안 가는 게 낫다 이거지. 그 시즌에 그냥 나는 없는 시즌으로 했어.
저런 새끼도 마스터인데 본인이 여기 있다는 걸 못 참는 거야.
나는. 나는 롤체 인생에서 그 시즌은 나는 없는 시즌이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끄집어내려고 게임을 부정하는 거야. 게임을 부정하는 거야.
그 시즌은 그냥 없는
아, 야,
진짜.
시즌 그냥.
그, 그러면은, 야, 성태야.
야, 서열 정리해.
어.
그럼 서열 정리 한번 하자.
들어와.
구독권, 구독권 한 번 더 하자.
롤토하는 사람 없나 두 명?
아니 야 너불아,
좀.
예!
너불아, 너 지금 처음 하는 거여도 저 형보다 잘할 수 있어.
네가 지금 시작해도, 네가 지금 해도 저 형보다 티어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 삼십 판도 안 하고. 진짜야.
아니 그냥 우리 이거 그냥 롤차면 안 돼 지금? 아니 지금 좀 화면 화면에게.
아니 이게 일 등이 백 명째씩 줘가지고 맨 처음에 배치 때 금방 올린다니까, 플레 사까지는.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자, 봐봐.
롤체 먼저 하고 십삼 일 금요일 다음 일 차 게임으로 쓰고 이 차 때 또 롤체 한번 다시 리벤지 하던가.
그래.
<laughs>
야, 그래,
아니 그렇게 해.
아, 오늘은
그렇게 해.
지금 바로 롤체 가고 이거는 알아서
일 차 게임 저거 했으니까.
그렇게 해, 그렇게 해. 야, 이거 달아 올랐을 때 해야 돼.
다음에 일 차로 해.
오케이, 해.
어 들어와.
에, 에, 에.
어, 말 나왔을 때 해야 돼.
아니 너불이 어디 한번 족보 뒤적이면서 한번 해봐. 그래 그게 이렇게 우스운 게임이 아니야.
아니 진짜 너부리가 오픈북 켜놓고 진심 그거 따라가기만 해도 네가 더 잘한다니까 진짜야.
그럼 롤체 하자.
야, 나는 동숙이 좀 걱정이 된다.
각오해. 어.
여기서 지면은 또 밤새 하면은 여자친구는 얼마나 힘들겠어.
사실상 잠수 이별이지 그게. 응? 사람이 그렇게.
아니 오히려 여자친구한테 개인 그 자유시간 보장한 거야.
아, 나 근데 진짜 플레랑 겸상 안 하는데 진짜.
오히려 이틀 동안 연락 안 하고 널널하게.
동숙형은 저 의자에 앉지 말고 저 바닥에 꿇어 앉아있어 해. 알겠지?
내가 찾자.
<laughs> 겸상 안 해.
내가 내가 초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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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같은 선상에 있다는 게 나 기분이 많이 더럽네. 어. 어디 다이아들 저 사이에서 말이야. 저 형 또 바쁘겠네.
음.
오늘 또 눈 피로하겠네. 형 괜찮겠어?
또 족보 키겠네.
형 진짜 목도 좀 지금 스트레칭 좀 해 형. 계속 고개 돌려야 되는데.
지금 성태 이 년 동안 진짜 응어리 진 거 여기서 푸는구나.
계속 돌려야 되는데 그게.
한 번 내 위에 딱 서서
<laughs>
안 들어왔어.
너무 신나서 어?
언제? 한 번이라니 형. 형 매번 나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럼 저는
마스터고 그러고
형 뭐 우승 경력이라도 있어? 형 뭐 저 아까 마스터 뭐
마스터
어? 얘
야, 근데,
달면은 누가 상 주나?
안 들어온 거 아니야?
상금 넣어줘?
야, 근데 동수 형이 이백만 원 땄잖아.
난 상금 받았어 오백만 원. 나는 받았어요.
그럼 저, 저 특수 찬스 써도 되나요?
그 쟁쟁한 사람들 사이에서.
특수 찬스?
그 훈수 걸러드는 것도 재능이야.
그거 안 되면 너브라, 그거 안 되면 동숙형 지금 게임 못해. 못 들어와.
아! 야!
<laughs>
폄하하지 마. 그만 내
아,
그거
마스터 그만 폄하해.
다이아다.
통제하면은 게임 안 돼. 못해. 그 삼 레벨에서 멈춰있어. 어. 한규는 다이아 찍었지?
찍었지, 찍었지.
아, 그럴 줄 알았어.
성태야, 나.
확실히 재능이 이게 둘, 아, 한규랑 나랑만
한규 뭐 북미 서버야 아니면 여기 서버야?
나 여기 있어.
일 등하고 이러네. 다이아 찍고. 참 공교롭게도 참 우연찮게도
형, 나, 나, 배치 시작할 때 플레 삼이었어, 형.
나도야.
뭐야, 나 왜 게임 캡처가 안 되냐?
아, 형도야?
떨어진 것 뿐이야.
<laughs> 오케이, 확인.
최선을 다해 해라. 힘들 거니까.
삼 원짜리 두 개.
어 다들 진짜 여기서 나치 지면 스스로
<laughs> 아, 네.
아, 형 괜한 걱정하지 마.
오명 쓰는 거야.
그럴 일 없어.
티어 상관없다는 거야.
아, 또 대장군 냄새 나죠?
그럴 일 없으니까 괜한 걱정하지 말어.
또 대장군이죠?
아, 니달리 띵사수 나왔네.
어? 다른 분일까?
이건 가야지. 이건 가야지.
안 돼? 돈 나오거든?
성태야.
한 집어놓은 거야.
어?
성태야, 속보.
왜 왜?
대장군 나랑 너랑 겹침.
어?
야, 동숙이도 대장군이야. 그저 자르반 또 샀네.
에이.
뭐야? 아.
대장균 그 자체 그냥.
나온 거야.
방송 내내 그냥.
산 게 아니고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음.
오케이, 오케이.
음.
뒤집게 먹고 구대장군 볼 걸 그랬나?
야게임 시작하고 한동숙 한마디도 안해서 여기로 왔다.
사띵.
진짜 이기고 싶나 보다.
아, 무조건 뒤집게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힘은 이게 더 좋아 지금.
형 방송해.
방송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견제 니은.
음.
대장군 너무 안 주네. 다른 애들이 벌써 다 집어놨나?
이렇게.
아니 진짜 이 형은 대장군 원툴인가? 요술사 집어넣고 왜 대장군 하고 있어?
아, 감 좀 있지.
이게 더 세요 지금.
<laughs> 뭐야, 요술사 저 뒤에 뭐야?
진짜 집착 오지, 집착 오지네? 아니 룰루를 창고에다가 지금 박아놓고 이 선바자를 이 코짜리를 세상에.
아, 견제하지 마. 아니, 아니
오.
아유 세상에 어떻게 그럴 거면 팔지 그냥.
성태야, 뭐 너 너 뭐 너 너, 너 씨씨티비야? 뭐 나 가늠해?
답답해서 그러지 형. 답답해서. 아니 형은 아니 형은 형 화면만 봐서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 다른
견제 좀 그만해.
아, 맞네.
사람 거 화면 보고 하고 있거든. 아직 그 단계까지 안 갔구나.
바팅 봐봐.
바쁠 때야. 본인 거 하기 바쁠 때. 어.
아니 또 나야?
니달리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그럼요. 이걸 주네.
아, 또 나야? 아, 아.
개역겹네.
아 여프야, 지금 연패 코인이야.
어.
너 이런 운영 몰라? 하긴 뭐 닭다리 출신이 뭘 알겠어.
옆에 코인 하다가 빵점 될 수가 있어.
플래식 연패 코인이라잖아.
닭다리가 뭘 알아? 닭,
<laughs> 뭐 그럴 수
맞지, 맞지.
닭다리가 뭘 알겠어.
있지.
우리가 모르는 게 맞지. 당연하지.
아, 그래서 지금 다이아 갔냐고.
어.
지금, 지금 중요한 거지.
우리 우리 머리로 이해 못하는 게 맞지. 당연하지 그게. 응.
음, 맞지, 맞지.
이해하려고 하지 마.
우리가 이해해줘야지.
이해하려고 하지, 이해하려고 하지 마.
오케이.
그럼, 그럼.
너구리 지금 아, 아바타 중이야?
아이고, 쉬워.
아니 여프는 지금 이게 되게 처음에 센 건데 기공만장한 거 봐. 그거 힘
아, 근데 미안한데
<laughs>
빠져 나중에 우승 못하는 덱이야
난, 나는 이미,
형
그거.
이미 머릿속에 내 모든 게 다 그려져 있어.
처음에 셀 때 기고만장 해야지 그러면.
아 벌써?
아, 이미 그림 다 그려놨어?
아 그래?
어, 이미 그림 그렸어.
그게 돼? 어, 어 그것도 돼?
어, 되지. 아, 안 되나 봐, 플레사는?
너 골드 아니야, 옆에?
미리 플레사는 미리 자기가 할 거 정해놓고 들어가.
아, 나는 아직 안 했으니까.
여프야.
어 그러니까 뭐.
아, 아, 미리 정해놓고 그거 안 나오면 이제 그냥
어 이번 판은 대장군
나는 나는
꼴찌 또 먹는
해야지. 이번
그냥 니달리.
거?
난 무조건 니달리.
판은 요술사 해야지. 어 그냥 대깨야 그냥.
난 무조건 니달리.
아, 그냥 대가리 깨져도 그냥
어.
아니 성태야 아니야, 니달리 할 거야.
니달리 약간 이런 스타일.
아니 요술사 가라고.
너 니달리 거 삼성 못 찍어. 난 니달리 절대 안 놓을 거야.
아니 요술사 가라고.
<laughs> 아니 죽을 때까지 니달리 할 거야
아, 아 여프
니달리 좀
나.
존나 센데?
놔둬, 서로.
됐다.
좀 있는 덱이 아닌데?
놓치지 않을 거예요 니달리.
아니 형 거 가.
진짜 억지로 덱에다가 억지로 넣었을 거야.
아니 요술사 가라고.
민기 형 컷!
아, 그 니달리로 뭐해, 다들.
성태야 니달리 안 놀 예정? <laughs>
어.
아 팔아.
바이도 이성! 바이도 이성!
아 니달리 팔아. 같이 망할라 해 왜.
자르반도 이성!
아 요술사나 가라고.
아니 너 너무 세다. 나 그냥 계속 안 팔아야겠다.
아, 아 왜 이래? 아니 이자나 봐.
아, 뭐 아직도 안 끝났어?
아 아니 너 너무 세서 안 되겠다 나. 너 오십 원도 있어!
이게 운영이야 형.
대박이지.
이게 운영.
아유.
근데 왜 우리 다 같이 대장군만 가고 있는 거야? <laughs> 그냥 궁금해서.
아, 얘 넣네.
어, 뭐야. 성태야, 너 벤치가 좀 장군님들이 많이 모여있다?
저 이겨.
<laughs> 어.
무조건 이겨요.
아니, 포기해. 나 바이 삼성 갈 거야.
아, 아 장군님들이 좀 많이.
나 분명히 얘기했어.
그럼 나된.
아, 카타 니가 아니구나. 너도 하나밖에 없네?
음.
아, 나 카타 나와야 되는데 카타가 안 나오네.
뭐 좀 센데? 오렙인데 왜 이렇게 세?
카타한테 수은 줘야 되는데.
뭐야? 나 지겠는데?
음.
와, 이걸 지네?
자, 적당히 맞자, 적당히.
알아?
오렙에?
적당히 맞자.
팔자. 아, 이걸 져?
아, 성태 뭐 카타 나오면은 머리 아프겠어. 벤치가 꽉 차가지고.
음, 괜찮아, 괜찮아.
<laughs> 성태야, 아직 못 찍었냐?
아, 나 그냥 엎칠래.
니달리
아, 짜증나. 니달리 나 그냥 자만추 할 거야.
그게 안 된다, 너 딜러가.
어, 맘대로 해. 자, 집든가 말든가. 나 니달리로 매일 안 갈 거야.
<laughs> 자만추래, 씨.
나 자만추 할 거야.
자만추. 니달리는 그 던전에서 자러 협곡에서 자연스러운 만남 힘든데.
아, 맘대로 해, 맘대로 해. 자연스럽게 만날 거야.
그...
아, 민경도 좀 세 보이는데?
아, 얘 열로 배치해야 돼. 아, 암살자 뒤지게 많네. 바꾸자.
오, 뒤졌다. 와, 존나 세다.
이 형은 돈 어디다 쓴 거야? 뭐야?
아니 지금 덱 전환 중, 덱 전환 중.
역시, 백개제드.
어우.
아니, 나 오십 원 들고 있는데 이 형 뭐야?
아니 성태야, 삼십팔 원.
<laughs> 아니, 뭐 어떻게 전화하기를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니달리나
되나?
삼십팔 원.
좀 팔어.
아우.
아니 안 돼.
그럼 왜 붙잡고 있어 도대체? 안 되는 거? 이야, 씨.
할까?
이 형은 진짜 실망을 안 시키네.
무슨 뭔데?
와, 템 노는 거 봐. 미쳤다. <laughs>
아니 방금 갈아서 있는 거야.
와,
아무 소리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방금 갈아서 있는 거라고.
빨리 넣어 그럼 형. 다음 턴에 레벨 할게.
아 씨.
오, 좀 세졌네? 어이구, 석궁 맞았네? 석궁 생각을 하셨어야지.
괜찮아. 뱉으면 돼.
내려오면 친구들 다 죽어있어요.
뱉으면 돼. 뱉으면 돼.
어, 제대 뭐해?
컷.
아, 뭐야! 니달리! 응, 가세요.
오, 제드가?
사미라가 본체입니다.
와.
아, 쟤도 존나 세.
그렇지.
그러니까 니달리를 왜 붙들고 있어, 왜?
아니, 뭐, 그냥 게임이
<laughs> 아이.
답답해, 답답해, 그냥.
실력대로 가네. 어.
그저 대장군 원풀.
와.
아니 그 어차피 이번에 걸린 거 없으니까 워밍업 판이었으니까 너무 흥분하지 말고.
예, 예, 그러시겠지요.
음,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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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개 같네.
음. 아니 확실히 성태가 만델라컷 같이 친선을 잘해. 별로 뭐
음.
그냥 잘하는 거예요.
영향가 없는 거야. 아니 뭐 단판부터 증명할 거니? 니들이 틀렸는지 내들이 내가 틀렸는지는 이제 보여줄게.
뭐 육, 육이나 칠이나 똑같긴 해.
근데 니 다이아 출신이라며. 너도 혹시 최악의 세대 래퍼드 시대인가?
그 마스터, 근데 당신 마스터 출신이라며.
그러니까 너도 최악의 세대인가 혹시? 너 래퍼드 시대니?
나 시즌 쓰리
어, 좋다. 이겼다.
아, 래퍼도트? 설마?
이거는 진짜, 야,
어.
당신도?
이거는 안 되지.
너도 백개자야 래퍼도트 세대?
아무리 갈리오여도 이 새끼야. 죽어 임마.
어?
죽어.
나도 그때 아마 다이아 찍었을걸?
적당히 해.
최악의 세대인가?
컷.
아, 몸풀기 좋고.
아,
가볍네. 음. 일반 게임은 뭐
와.
좋았고.
다이아에서 놀다가. 형 캡처보드 바꿔줄게.
꼬레도트.
어, 잠깐 뺐다 낄게. 그 뭐 여러분들의 예상대로. 음.
자, 그럼 뭐 시작할까요, 여러분?
예.
갑시다!
요.
와.
다섯 판.
응?
아, 오늘 구독갱신했는데
가자.
너보다 꼴등만 하지 말자.
하루 참을걸.
오케이, 오케이.
어, 열다섯 장만 이렇게.
뭐 전판 이등 했는데 나머지는 깔아주겠지.
형한테 해야지 그 말은.
어, 어, 다섯 장, 한 열, 열, 열 장이면 평타, 다섯 장이면 한박 웃음.
초심자의 행운, 과연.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형, 형이 오히려 너구리한테 줄 수도 있어. 괜한 걱정하지 마.
닥쳐!
그치.
한 번 우승했다고 기고만장해가지고.
아니 왜 자꾸 사서 조금 자꾸 걱정을 하나? 음.
미스터 솔라리 shut up!
<laughs>
뭔가 이거 투수들 롤체 실력 아니야?
<laughs> 진짜.
진짜 솔라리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로.
어디서.
어. 내가 진짜 그 유일하게 흠이라, 흠이라도 있어서 다행이지 진짜.
진짜, 그거 생방으로 봐서 영광이었다.
내가 인간미라도 하나, 응? 한 구석 파놔가지고 진짜 다행이야. 응. 안돼!
올라프!
아씨! 오십 원 들고 뒤졌다.
올라프! 묵직하지?
아니, 킨드 삼성이라고? 암살자 킨드?
그렇지!
어? 잠깐만, 이거 살았어.
이겼어! 컷! 이겼어!
파이크도 와!
차고! 컷!
리신 이거 리신이 말이 안 돼.
컷! 오래 기다렸지?
가자!
어, 근데 케일 질각 너무 이쁜데?
케일 승천만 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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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괜찮아! 스웨인! 건재! 우리 스웨인 건재!
나이들!
주업!
이야.
주업! 카! Come on master!
와, 일상수행이 뭐야?
뭐야!
오래 기다렸지?
우와, 우와.
일 등을 이 연속을 했어?
아니,
No.
한동숙 만난 필인데, 아 제발!
어?
나 칠 렙이야 형 봐줘!
바로 침장 갈기고
랩차가 너무 많다.
아!
급한 대로 침장 갈기고
안돼! 아토한테 땡겨졌어! 스킬 써 얘들아! 스킬 좀 빨리 써!
침장 갈겼어.
야!
급하게 침장 갈겼지요?
야 스킬 안 써! 어디다 써!
컷!
아! 아 어디다 써!
수고했다 성태야.
라카나 시간 좀 벌어줘! 어 깃털 좀 공격해!
고생했다.
아!
컷! 김성태 넌 롱리다!
에.
넌 롱리다!
아!
야, 이거 동숙형 설마 사연 우승 가나?
아.
아니, 아니 도대체 왜, 왜 어제 다이아 못 찍은 거야?
아, 나 초반에 지금 눈이 너무 없었어.
이렇게 하는데.
해프닝.
그러니까.